오늘은 제가 부산 해운대에 왔습니다. 지금 제 뒤에 좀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. 아침 일찍 타임랩스를 찍으려고 좀 일찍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흐리네요. 저기 크루즈도 와 있다. 낮에 비도 온다고 하고 해수욕은 못할 것 같고요 그래도 부산에 왔으니까 부산에 왔으니까 돼지국밥 한번 먹고 그 다음엔 카페 가서 편집이나 해야 될것 같습니다 부산까지 와서 한다는 게 편집이라니 지금 시간이 아직 아침 7시도 안돼 가지고 아직 제가 많이 졸린 관계로 숙소에서 조금 더 자다가 낮에 돼지국밥을 먹으러 나오겠습니다 식빵 하나만 돌리되 오! d 지금 제 뒤에 좀 신기한 게 있어 가지고

I'm a 바트 바트 Shame. They are strange, not good, no name, I swear. My bank balancing my balance. I'm waiting for pay, I check to come and lay no balance. just track of time and talk, monopoly kinda of eyes Smile every day, bro, you your